난 정세를 그동안 만난 것 중에 이렇게 깔끔한 건 나 처음 봐.
아, 요즘에 패션도 되게 신경 써요.
완전, 어. 와.
말 못함.
왜?
아니, 내가 너무 웃겨가지고.
이렇게 입은 게?
아니, 그게 아니고 갑자기 아까 마음의 준비를 한다 그래서 나 정세가 약간 좀 항상 이렇게 편한 상태로만 많이 계속 보다 보니까.
오빠 몰라요? 드라마 현장에서도 우리랑 막 놀다가 메이킹만 이렇게 쓰고 오면 갑자기 말을 안 하고 말 좀 해. 오늘 여기 온다 그래서 과연 이게 잘한 일인지.
아, 왜냐면 저걸 했지. 이거 열어놔도. 봤어. 근데도 하더라고. 아, 이 자식 진짜 선배 불편하게 만드네. 네가 그렇게 연습하면 막 나는.
근데 나는 그게 뭔가 좀 이렇게
이러고 그게 배 아니야?
오빠 이렇게 해요, 이렇게. 이렇게.
응. 오빠는 나만 믿어.
알았어.
내가 알아서 다.
먹고 진정 좀 해요. 오빠 먹어봐요. 오빠 여기 좀 떼. 이렇게 해봐요. 오빠 <laughs> 괜찮아? <laughs> 말 좀 해요. 내가 오늘 나만 믿어 이러고 데리고 왔어요.
자, 정세 이리 바짝 와.
네.
원래 전기장판 끝이 차가워.
차가운 데 앉아 있었네?
그래. <laughs> 둘이 지리산 찍고 있잖아.
아, 맞네.
그래. 전지현 배우가 맨날 얘가 웃겨가지고 엔진해. 얘 때문에 웃어가지고.
아, 그래 오빠?
촬영장에서, 극중에서는
사람들하고는 잘하는데 카메라 앞에서.
울렁증이.
카메라 적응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연기할 때도 그렇고.
아, 연기할 때도?
예.
응? 연기 잘만 하면서.
아, 근데 난 항상 되게 웃기고 좋고 막 편안하고 이런 모습만 보다가 아까 처음 들었어, 그 말을.
말도 못해.
정세 너는 또 뭐 먹고 싶어? 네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야? 개인적으로.
근데 저는 맛을 잘 몰라요. 그냥 있으면 먹고 없으면 안 먹고.
그럼 안 되겠다. 오늘 저녁에 이따가 장 보러 갈 건데 박달 대게로 먹다가 발로 차게끔 만들어줄게, 남아서 내가.
그럼 나 이거 안 먹을래.
특대로 8마리를 주문해놨어, 진짜.
8마리요?
특대, 어.
박달대게?
어, 박달대게로. 특대. 과메기도 좋아해?
응.
너도 과메기 좋아하니?
응.
과메기도 준비했어. 택배로 올 거야.
택배로요? 여기로?
걔는 여기서 쪄야 되잖아요.
우리가 찌지. 그건 간단하니까.
진짜요?
그 찜통이랑 있어. 금방 쪄, 그거는. 오래 안 걸려. 대게는.
야, 그 게 큰 거 한 마리 먹을 수 있어? 혼자?
아, 그럼.
어, 진짜?
그럼요.
혼자서요?
아니, 그 게 다리 8개야.
걔 다리 요만할 걸 걔?
아니, 이만하지.
박달대게는?
엄청 크지.
박달대게는 내가 알기로는 그렇게 막 심하게 두꺼운 애 아닌데?
너는 어느 정도 먹을 수 있어?
저는 많이 못 먹을 것 같은데.
아, 지금 여기 뭔가 지금 이런 카메라 막 이런 게 불편해가지고.
몸은 편한데 이 몸은 안 편한 것 같은.
예, 요즘에.
선물 나 또 하나 사왔어.
어, 진짜?
진짜요?
아마도 시완 씨가 제일 많이 쓸 수밖에 없겠다.
아, 이거 그래. 이거 있어야 돼. 이거 있어야 돼.
제 선물이네요, 이거.
그쵸.
야,
제가 많이 쓸게요.
아, 공효진층.
이건 제 거. 제가
여기 안에 쓰시라고.
집에
청소를 안 하시니까 두 분이 시완 씨가.
바람 불 때 싹 열어놓으면 다 날라가. 그래서 이렇게 개방감을 좋게 한 거야.
여기가 넓어졌지.
응.
맞아. 그때는 이렇게 못 앉아 있었어.
아니.
응.
여기 너무 좁아가지고.
화장실 여기 아니고 이쪽에 있었고
어.
맞아.
부엌이 고기 이렇게 달려 있었어.
아, 조그맣게 있었고.
선배님, 근데 이거 노래가 왜 안 나올까요?
네, 고장난 거라 그게. 네, 고장난 거라 그게.
고장난 걸 가져온 거야?
아니, 고장난 걸 선물로 주지.
아, 그러니까.
마음이 중요한 거지.
야, 마음이 중요하대.
고쳐서 쓸게요.
예.
그냥
왜? 안 돼?
예.
아이, 줘봐, 줘봐. 아이, 또.
야, 그냥 데코레이션으로 내비둬.
예.
아, 그러기에는.
정세 오빠가
오, 나온다.
이거
야, 이거를 테이프에다 놔야지. 너는 계속.
아, 역시 연륜이
형, 근데 저거 형 나이 아니면 몰라. <laughs> 정말 안 보여. 아, 형, 저도 알아요. 아니, 근데 요즘에 이런 카세트 테이프 없잖아.
없어가지고, 그러니까 <laughs>
카세트 테이프. 형, 근데 이게 뭔 음악이에요?
했니 혹시?
늘어난 거.
뭐, 이 무슨 음악이야, 정세야?
예?
테이프 늘어난 것 같아.
뭐 사온 거야?
저게 뭔 음악이야?
제가 세운상가에서 산 게.
세운상가?
어.
저기 뭐 인도 음악 비슷한 거.
무슨 음악을 사온 거야, 얘? 정세. 정세야, 너 춥다.
예.
저쪽으로 들어가. 자, 저리 가.
아니, 지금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아니야, 아니야, 들어가. 여기 모자가 차갑다. 들어가.
그죠?
저 효진이 옆으로 따뜻한 쪽에 앉아. 정세야. 그리고, 야, 이것도 전기요야.
야, 이쪽이 오니까 그냥 바다 view가 좋구만.
아, 전기요?
그렇지. 우리가 그냥 하겠어? 봐봐. 무릎이. 좀 따뜻해?
아, 그러네요.
그러면은 오늘 그러면 잠을 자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? 여기서?
가위바위보에서.
오늘도 그럼 나갈 사람은 나가서 자요?
뭐, 그래도 되고.
나가서 자요?
오빠 나갈 거예요?
나가서 잘 수 있어.
자요?
오빠 나갈 거예요?
나가서 잘 수 있어.
나가서 잔다고요?
다 여기서 자잖아요.
아니, 여기서 다 자. 저기서 한 명 자고, 여기 두 명 자고, 여기 자고, 여기 자고. 다섯 명도 자, 다섯 명.
야. 너도 캠핑 해봤지?
이틀.
아니요.
한 번도?
네.
너 텐트에서 잡았어?
텐트에서 안 자봤어요.
오늘 잡을래? 느낌 되게 좋아.
아니요.
아니, 아, 진짜 농담 아니고 좋아.
아, 그래요?
진짜로. 야, 오늘은 진짜 좋다. 아우.
진짜 확실히 여유 있어요.
그지, 그지, 시원아.
진짜 너무 좋아요. 진짜 이제 캠핑 온 것 같아.
좋지. 아.
저 온 것 같아.
파도가 오늘 되게 되게 심해.
좀 잠잠해진 거 아니? 아, 우리 안에 있어서 잘 모르나 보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, 이런 날은 바닷가에 집 있으면 좋겠다, 그지? 딱 보고 있으면 집에서. 봤어, 정세랑.
그러면 내일은 낮에 여기서 뭐 할 건데요? 그때는 무슨 산책로도 있고 막 이랬잖아.
야, 구룡포 갔다 오자. <laughs>
금이환양.
구룡포. 카퍼레이드.
아, 거기서 드라마 찍었다 그랬지?
내가 거기서 드라마를 찍고 선배님 상 받았잖아요. 그랬더니 구룡포 동네에 플랜카드들이 막 여기저기에 막
이야.
그래?
상 받았다고 공효진 대상 막 이러면서 쭉 막 이런 거 써 있어서 약간 <laughs> 서울대 합격 막 이런 거 있잖아. <laughs> 나 그거 진짜 유지였어, 유지.
2주 전에 갔다 왔는데 사진 찍어달라고 그래갖고
어.
구룡포.
사진을 했는데 둘이 안 뜨더라고요. <laughs> 그게 찍어주고 갔어.
아, 너한테 사진을 찍어달라고 부탁했다고?
네?
같이 찍는 게 아니라?
네. 저도 그런 줄 알고 이렇게 했는데 저쪽 둘이 가서 안 뜨더라고. <laughs>
그럼 내일 가보지 뭐. 점심 먹고,
구룡포 생각난다.
쉬엄쉬엄 가보지 뭐.